그런데 여러분께서 에스엔에스를 가로막는 이 다섯 가지 이유를 들어보시고 어디인가에서 나는 지금 멈춰 있는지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. 첫 번째 이유는 서툴러서입니다. 어, 제가 에스엔에스를 이렇게 하자고 권유하면, 아, 나는 기계치라 그런 거 못해. 에스엔에스 전혀 할 줄 몰라. 라고 이야기하십니다. 그런 분들이 만약에 저희 부모님 연배 분들이라면 제가 얼마든지 어, 그럴 수 있죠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. 주민센터에서는 어른들을 위해서 그렇게 인터넷 사용법을 알려주거나 스마트폰 사용법을 알려주는 무료 강의들이 되게 많습니다. 그런데 제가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제 또래의 엄마들이 그런 이야기를 할 때예요. 나는 그런 거 못해. 우리 남편이 그런 거 다 해주잖아. 이렇게 이야기하시거든요. 한다고 하지 말고 그 한계선을 한번 한 걸음 넘어보면 어떨까.